네, 안녕하세요. 사랑으로 요리하는 로사네 유아반찬 인사합니다. 네, 오늘은 우주인들의 식량으로 결정할 만큼 영양 풍부하고 꼭 겨울철에만 만날 수 있는 식재료 매생이로 아기에게 고소한 매생이 부침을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저는 건조 매생이를 준비했어요. 이게 20g인데 건조 매생이 3개, 그리고 부침가루하고 전분 1대1로 준비했고요. 채수 준비했습니다. 다시마 물도 괜찮습니다. 당근하고 캔 옥수수를 준비했는데 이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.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작은술, 참기름, 올리브유 필요합니다. 네, 건조 매생이 3개를 이 채수에 이렇게 풀었더니 이렇게 풀렸거든요. 물 좀 넣어서 요럴 때 다진 마늘 한 작은 술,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정도 젓갈로 잘 저어가면서 미리 간을 해놓습니다. 그리고 전분하고 부침가루 1대1 비율로 해놓은 것에다 다시마 우린물이나 채수를 넣어서 부침 물을 만들 거예요. 농도가 이렇게 이 정도 농도에 된 데다가 여기 양념해둔 매생이를 넣고 젓가락으로 풀어줘야 잘 풀리거든요. 잘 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 농도로. 네, 예열된 팬에 오일 두르고 이 매생이에 약간 간이 있어요. 부침가루도 간이 있죠? 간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 한 숟갈씩 떠서 저어주겠습니다.
요 정도 두께로 짧게 썰었거든요. 이거를 섞지 않고 이 위에다 그냥 올려놓을게요. 폭폭 박을 거예요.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냥 고명처럼 올려봤어요. 매생이 국 못 먹는 아이들도 매생이전은 정말 잘 집어 먹어요. 집에 있는 식재료로 고명 올리면 더 먹음직스럽죠? 바다 영양 가득한 탱글탱글 매생이전 부쳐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